여기까지?
다 해버릴 거야.
아, 이것 때문에 붕 떠.
이제 자르고 해야 된다고.
줘. 내가 할게 줘.
아니야.
여기가 붕 떠서 어쩔 수 없어.
잠깐만. 아, 이건 너무 이쪽으로 세운 거야. 여기 바짝 여기다 하라고 그랬잖아, 아빠가. 그럼 아빠도
였어. 시작이 그런 거지. 지금까지 두 개씩 붙이는 거야.
여기가 틴데일이라는 신학교입니다. 지금은 university가 되어서 모든 다른 과목들 과가 같이 여기 공존해 있다고 그러네요.
선교사님들이 이렇게 나가셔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우리가 파악한 바로는 뭐 193개국에 한 2만 3천 명.
한국 선교사.
예, 지금 이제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겠죠.
예.
지금은.
한 2만 2천이 돼요.
예, 그 정도. 개설하겠습니다.
여기를 사진 하나만 더 찍죠. 여기. 예, 홀 가정, whole family 배경으로.
아, 이 사람, 그렇지. 이 whole family가 참 대단한 사람들이네. 그제?
네, 지금 토론토에 왔는데
32분?
많이 걸린다.
많이 걸리는데?
다운타운가에 지금 교통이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.
Let's take Gardiner Expressway East, Jarvis Street, Toronto.
저
우리가
Estimated time in traffic
앞에
서쪽에서 지금
보이는
지금 여기 사고 좀 많이 많이 났다는데요?
동쪽으로 가는 거니까.
와, 뭐 엄청.
CN타워고 저거 보면은 토론토 시내 왔다 간 거야.
in 6.3 kilometers.
그러면은
Take exit.
여기가 토론토 University입니다.
정문으로 나가겠네, 우리가. 이렇게 해서. 신학교 서점이 바로 옆에 있어서 좀 더 그래도.
음.
못 가는구나. 막아놨다. <laughs> 저기.
<laughs> 막아놨답니다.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.
저 항아리 같은 걸로 막아놨네. 다시 나가는 것 같아, 이거는.
여기 CN타워가 보이고,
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
CN타워는 Canadian National.
오랜만인가? 아, 그 여기 parking lot인 것 같은데요? 아, 지하. 이거 돌아가서.
Parking lot.
여기 따놨었거든요. 그래서 좀 따먹었었어요. 근데 이렇게 여기에 막 이렇게 놨더라고요.
오. 아.
여기도 또 하나 있네요. 이거 캐서 또 심어요.
아니,
이렇게
아.
캐서 미술이 보고 가져가라고 그래.
놨걸레 이제.
<laughs>
저희 심을 데가 없는데요?
농장을 하셔야지.
네, 고추입니다.
그다음에 저기 나는 게 그거 피오니에요. 작약이라는 거.
아, 요거요?
예, 저기.
아, 조개 작약.
예.
아,
우와.
아, 이게 도라지.
이거는 그 밑에 뿌리를 먹는 거잖아.
어, 에,
아스파라거스 있대.
이게 아스파라가스예요, 줄기가.
진짜?
아스파라거스.
아, 이게 아스파라가스.
예, 아스파라가스 이제 올라올 거예요.
이거 뭐야?
이게 작년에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됐죠.
어, 아,
이제 좀 더 있으면 이렇게 올라와요.
이렇게 생겼구나. 어, 저게 이제 더덕이고,
와.
네.
저게 더덕이구나.
저도
보라색은 저거는,
So even that is 더덕.
이게
저 꽃인가요? 보라색?
This is all 더덕.
보라색은 꽃이에요.
꽃이고,
맨 처음에 진돗개가 나이 많아서 죽었거든요.
네,
그래서 저기다가 묻었는데 손주 아이들이 거기다 묻고는 꽃을 사다가 <laughs>
음.
꽃을
심었어요.
아, 그렇구나.
<laughs>
왜?
왜?
저기
음,
여기 보면은 2024년 3월 7일 날 이거 방을 만났다 그 날입니다.
음,
3월 7일 0307.
네.
음,
기다려.
지금 문을 닫고 계십니다. 이제 저녁 때가 됐기 때문에.
그럼 이제 들어가지 못.
아,
아, 진짜요?
생산이 잘 되지 않는 애.
지금 이제 나이별로 이렇게 관리를 하셔서,
그러니까 이제
힘이 없어 보인다.
음, 음.
닭칼국수 만들어야 돼.
아.
그럼요. 농기구가 없으면은 혼자서 일 다 못해요. 감당을 못해요.
어떻게 이거를 뭐 유튜브 막 보시면서 배워요? 아니면 교육을 받으신 거예요?
그것도 있고 이제 제가 이제 다른 사람한테 귀동냥하는 것도 있고 혼자 나름대로 이렇게 네.
익히면서 하면서 배워요?
R&D.